여러분, 오늘은 완전 도파민의 충전날. 짜자잔. 제 팔을 보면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시겠죠? 오늘은 데이식스 콘서트가 있는 날입니다. 아, 완전 진짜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. 짜자잔. 요즘에는 응원봉이 또 아니더라고요. 이렇게, 어, 너무 예쁘죠? 워치로 또 이렇게 밴드로 나오더라고요. 이 라이트 밴드라고 그러는데, 그래서 미리 주문을 해가지고, 이게 공식 밴드거든요? 공식 라이트 밴드여서 요걸 이렇게 데이식스 여기 써있고 이걸 받았습니다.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여섯 시 조금 넘었거든요? 어제 늦게까지 일하다가 자느라고 지금 몇 시간 못 자고 좀 피곤한 상태긴 하지만 어, 급한 거 조금 처리하고 그리고 필라테스를 갈 예정입니다. 아, 진짜 저 너무 기대돼요. 근데 너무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아, 진짜 하람이가 <laughs> 진짜 웃긴 게 제가 걱정이 됐나 봐요. 저는 콘서트 처음 가니까 진짜 사소한 것부터 다 궁금한 거예요. 아, 내가 응원법을 잘 모르는데 그럼 괜찮을까?부터 시작해서, 아니 콘서트 하는데 중간에 화장실을 가고 싶으면 어떡하지? 막 이런 <laughs> 거부터 해서 막 제가 하람이한테 막 그런 걸 좀 물어봤었거든요. 근데 하람이가 걱정이 됐나 봐요. 그래서 저한테 어제 공연장 뭐 가는 법, 무슨 뭐 약도 이런 것도 막 보내주고, 뭐 이 라이트 밴드가 또 공연장 가면은 앱으로 해가지고 실시간 연동이 돼요. 그래서 그걸 눌러놓으면 그 공연장 중앙 제어로 이 색이 막 변하고 같이 구역마다 막 이렇게 되거든요. 너무 신기하죠? 그래서 그런 것도 막 앱 까는 법, 연동하는 법 이런 거 보내주고, 아 진짜 이 자리를 빌어 하람스 감사. <laughs> 아르기닌 좀 먹어주고. 요즘에 커피 줄이려고 노력 중이긴 한데 오늘은 진짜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<laughs> 큰 사이즈로 하나 샀습니다. 일의 능률을 위해서 산 거예요. 음. 와, 생긴 건 되게 표면이 울퉁불퉁해서 못생겼는데 맛은 되게 완전 상큼하고 과즙이 장난 아닌데요? 바나나. 제가 원숭이 띠라서 바나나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음!
여기 과일 가게 완전 괜찮다. 아니, 바나나 보기에는 아직 덜 익은 것처럼 노랗잖아요. 그래서 맛을 크게 기대 안 했거든요? 진짜 달아요. 오늘 점심. 와, 오늘 날씨가 진짜 끝내줍니다. 잠실 운동장에 주차하는 것보다 찾아보니까 이 한강공원에 하고 가는 게 그 집에 갈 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주차를 하고 저는 이제 공연하는 데를 한번 쓱 가보고 그리고 나서 밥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<gasps> 날씨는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아, 최고다 진짜. 완전 좋아요. 완전 봄 날씨. <gasps> 와, 너무 좋다. 우리 크림이랑 왔으면 진짜 좋았겠다. 짜잔! 인생 네컷을 찍었습니다. 너무 더워서 냉면을 먹으러 갈 건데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지금 여섯 시 딱 퇴근 시간이어서. 강남 면옥에 왔습니다. 회냉면하고 만두를 시켰습니다. 맛있겠다. 음, 음, 맛있어요. 음, 음.
당 떨어질까봐 마이쮸 엄청 챙겨왔거든요. 이제 밥 먹고 먹으면서 다시 공연장으로 갑니다. 공연장으로 슬슬 가면 입장할 것 같아요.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벤치를 찾아서 잠깐 앉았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어요. 벌써 힘들면 어떡하지? <laughs> 그나마 스탠딩 아니어서 다행이에요. 마이쮸가 큰 도움을 주네요. 저 이만큼 먹었어요. <laughs> 아, 힘들어. 근데 좀 해 좀 지니까 날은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완전 진짜 봄 날씨. 짜잔! 이거 받았어요. 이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. 저 멀리서도 잘 보이려고 안경도 썼습니다. 이제 진짜 시작하려면 얼마 안 남았어요. 한 십오 분 남았나?
그러면 가사를 잘 들으면서 부르면서 무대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